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유니스왑 영상 자체를 진짜 좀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 자, 오늘은 딱 물려 계신 분들만 제 영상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좀 집중을 하시고, 자, 오늘만큼 이렇게 영상 클릭한 것 자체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판단 잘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유니스왑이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죠? 뭐가? 어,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 자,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재단 측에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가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과 호재를 또 띄우면요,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개미들이 올라타요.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과거의 우리 아닙니까? 자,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 이후에 삼에서 오 년까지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아니면 어, 나 상패해버릴게. 알트들의 최악의 단점이 이거거든요. 잘 보세요. 마지막 방법입니다. 세력들이 이 정도 선에 나간다고 쳤을 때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할게요. 머리 부분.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당연히 막 저 위에 막 정수리 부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매도할 거예요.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이게 가장 위험한 착각이에요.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어깨 부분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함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좀 제대로 계산해서 도대체 간에 유니스왑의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얼마인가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일이고요, 가장 어려운 일이거든요, 여러분들. 어, 잘 보세요. 오늘 이게 꼭 알아야 될 이유가 뭐냐, 시동 걸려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또 말도 안 되는 매스컴도 한몫 해줘야 된다고. 이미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된 보도 자료까지. 자, 여러분들 유니스왑이 지금 여기까지 떨군 이유가 단순한 사고가 아닐 거란 생각을 이제는 좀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 어, 대응을 할 수 있는 일정 자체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일정 자체가. 최소한 제 구독자분들, 영상 보신 분들이라도 여러분들 대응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알고도 대응 못하면 여러분들이 잘못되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공유해 드릴 겁니다. 말 그대로 그냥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근데 다만 제가 좀 걸린 게 뭐냐면은, 제가 저번에도 방송하다가 뭐 만 얼마 정도 매도해보세요로 다른 종목이었죠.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됐죠? 유튜브 측에서 제 거 채널에 경고 들어온 적이 있어요. 이거 그냥 필터링 없이 말했다고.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고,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 급한 돈이 들어가 있어 라고 하신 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잘 하세요. 여러분들이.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대신에 조건 딱 유니스왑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무조건 배제. 왜냐면은 이분들 일정이 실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어떻게든 안 빠지고 저도 답변해드리려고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 해볼게요, 여러분들. 어, 저 노력을 다 해볼 거고, 당연히 무료입니다. 어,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니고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 영상 보시는 대로 접하시는 대로 아래 번호를 유라고만 딱 한 글자 보내세요. 뭐 다 적을 필요도 없어요, 이름. 자, 이거 받아보는 대로 저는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순차적으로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겁니다. 매도 타점만. 그럼 여러분들 어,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거 없고 이거 받자마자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어, 매도 예약해야 돼요. 눈으로만 보고 있으라고 보내드린 거 아닙니다. 자, 차트가 왜냐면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그대로 떨고 떠야 되면 뭐 눈으로 보면서 내가 직접 거래하겠다 안 하겠다는 거지. 안 나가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알고 나서도 대응 못 하시면 진짜 안 됩니다. 어, 정수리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반등 왔을 때 살짝 반, 강도 체크 같은 반등 왔을 때 털지 마세요, 여러분들. 손절 안 쳐도 돼요. 특히나 유니 같은 경우는 들어온 양이 엄청나기 때문에 손절 안 쳐도 됩니다. 이 산출 기준이 뭐냐면요, 무조건 지나가야만 되는 딱 관통 구간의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해하기 좀 편하실 거예요. 관통 구간의 중심. 우린 거기에 매도 예약을 하는 거예요. 제가 금액을 말을 못하니까 너무 좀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 보는 칠천오백 원대 있죠. 어, 얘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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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우 매우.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높은데 유니스왑이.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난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조만간 아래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제 영상 봤을 때 그때 그냥 매도 이야기나 한번 해볼걸. 매도 이야기나. 여러분들 매도 이야기 어려운 일이에요? 막 돈 돈 일이고 맨날 코인 사면은 저 정수에 거르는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 어. 자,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매도 예약 기능인 거고, 오늘 몇 일이죠? 오늘 십칠 일 수요일, 어, 십칠 일 수요일 유니스왑. 오늘 제 영상 꼭 기억하세요. 보신 분들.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방법까지 마련을 해드렸어요. 추가적으로 나 번호 외우는 거 좀 귀찮아, 잘 못 외우겠어라고 하신 분들은 댓글 보세요. 문자 쉽게 보내는 방법 넣어놨으니까 잘 이용하시고 정리를 해드릴게요. 유니스왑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자, 이분들은요 매도 예약을 하세요. 일단 어, 다른 계획이 없다라면, 또 혹시나 다른 계획이 있더라도 매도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자, 이렇게 매도하신 분들은 유니스왑에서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 생각보다 유니스왑이 엉덩이가 되게 가벼운 코인이에요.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렇게 빠져나온 분들은 앞으로 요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기준으로 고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말 나온 김에 제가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하는 방식 그대로 그냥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눈으로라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 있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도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움직-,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힘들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세팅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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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